대한민국의 국민 트로트 스타 이찬원이 이제는 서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가 새로 마련한 집은 어디에 있을까요? 게다가 이찬원의 놀라운 연봉, 무려 200억 원이라는 충격적인 수입이 공개되면서 팬들 사이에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가 어떠한 여정을 거쳐 이 자리에 오르게 되었는지, 그리고 현재의 성공 뒤에 숨겨진 고난과 감동 스토리를 지금 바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은 모든 이들에게 사랑받는 이찬원이지만 그에게도 누구보다 힘겨웠던 무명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에 대한 깊은 애정을 품고 자라온 이찬원은 무명 시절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실력을 다져왔습니다. 특히 어머니에게 어렵게 빌린 200만 원으로 방송에 출연했던 일화는 그의 인생에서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이찬원의 노력이 얼마나 컸는지 그의 인생은 마치 드라마와 같은 극적인 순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가 TV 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 참가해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단번에 스타덤에 올랐던 순간은 아직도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구수하고 힘찬 목소리로 전 국민을 사로잡은 이찬원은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독보적인 입지를 다지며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그의 삶의 모든 면에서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젠 서울에서 자취 생활을 시작한 이찬원. 팬들은 그의 새로운 집이 어디에 있는지, 얼마나 화려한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찬원의 집은 어떤 곳일까요? 서울의 한 고급 아파트에 입주했을 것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지만 그는 여전히 소박한 일상을 유지하며 부모님의 오래된 집을 럭키 하우스라고 부르는 등 가족의 소중한 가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부모님은 오랜 시간 함께해온 그 집에서 여전히 행복하게 생활하고 있으며 아들의 성공을 자랑스러워하면서도 이 집을 떠나기 어려운 심정을 표현했습니다. 그가 무명 시절에 겪었던 모든 고난과 가족의 헌신이 담긴 이 집은 이찬원과 그의 가족에게 그 어떤 호화로운 집보다도 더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팬들의 궁금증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찬원의 현재 연봉이 무려 200억 원에 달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공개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방송 출연료, 행사비, 광고 모델료, 콘서트 수익 등 다양한 활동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찬원의 단독 콘서트는 매회당 약 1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그의 행사 출연료는 회당 수천만 원에 달한다고 하니 그 인기를 실감케 합니다. 이처럼 거대한 수입에도 불구하고 이찬원은 그 수익을 어머니에게 맡기며 부모님에 대한 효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혼 전까지 부모님이 재정을 관리하는 것이 마음이 편하다는 입장을 밝히며 그가 받은 사랑과 도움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겸손하고 진중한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 이찬원은 청주에서 열린 콘서트에서 팬들과 잊을 수 없는 특별한 생일 파티를 가졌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부른 당신을 믿어요는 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무대 매너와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소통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의 생일을 맞아 팬들이 준비한 깜짝 이벤트와 이찬원의 감동 어린 반응은 그날의 분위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은 단지 가수로서의 활동에만 그치지 않고 사회적 책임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그는 한국소아암 재단에 기부하며 따뜻한 나눔의 가치를 실천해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찬원의 상금은 소아암 및 희귀 질환을 앓고 있는 아이들을 위한 긴급 치료비로 사용되었으며 그의 선한 영향력은 팬들 사이에서 더욱 큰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도 그의 기부와 나눔을 응원하며 그와 함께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가고자 하는 뜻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최근 방송을 통해 공개된 이찬원의 유년 시절 사진과 영상은 그의 솔직하고 순수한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학생 시절부터 늘 정장을 즐겨 입던 이찬원의 모습은 그가 일찍부터 책임감 있고 당당한 성격을 지니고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도 순수하게 꿈을 키워가던 어린 이찬원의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으로 다가오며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찬원은 그저 음악을 잘하는 가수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따뜻한 마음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며 앞으로 그가 걸어갈 길에 대해 더 큰 기대감을 가지게 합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진심을 전하는 아티스트로서 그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매된 미니 앨범의 곡들을 통해 음악에 대한 열정과 진지함을 드러냈으며 특히 자작곡 당신을 믿어요는 힘든 시기를 함께 해준 친구와 동료들에게 전하는 위로의 메시지로 가득합니다. 이찬원이 직접 멜로디를 다듬고 가사를 정성스럽게 작성한 이 곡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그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게 합니다. 무명 시절부터 시작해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이찬원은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끊임없이 성장해왔습니다. 그의 유쾌한 성격과 따뜻한 매력은 팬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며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KBS의 불후의 명곡과 JTBC의 톡파원, 25시 등 여러 프로그램에서 예능감을 발휘하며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멀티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진솔하고 겸손한 마음가짐과 무대를 향한 열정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팬들과 소통하며 함께 성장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이 보여줄 무대와 음악, 그리고 그의 따뜻한 행보는 더욱 기대되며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줄 것입니다. 또한 이찬원의 노래 실력과 급성장하는 그의 수입은 한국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보컬리스트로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탁월한 감정 표현력과 감미로운 음색, 그리고 트로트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그의 재능에 감탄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전통적인 트로트와 현대 음악을 완벽하게 결합하여 한국 대중음악을 세계적으로 알리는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에는 단순히 멜로디와 가사 이상의 것이 있습니다. 그는 노래 하나하나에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실어내어 청중들이 공감하고 감동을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많은 국제적인 음악 평론가들이 그를 감정 전달의 천재라고 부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찬원이 어떤 노래를 부르든 그의 목소리에는 따뜻함과 깊이가 느껴지며 이는 청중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트로트를 통해 한국의 전통적인 감성을 세계에 알리는 데 있어서 이찬원의 역할은 독보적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찬원의 수입도 팬들의 큰 관심사 중 하나입니다. 매월 그의 수입은 광고 모델료, 방송 출연료, 행사 출연료 등으로 상당한 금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찬원의 월 수입은 약 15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의 성실하고 친근한 이미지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광고 모델로서도 이찬원은 높은 인기를 끌고 있으며 그의 밝고 따뜻한 이미지가 다양한 브랜드와 잘 어울려 광고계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높은 호감을 얻고 있어 그가 출연하는 광고의 효과는 탁월하다는 평가입니다. 이찬원의 행사 출연료는 회당 수천만 원에 이르며 그의 단독 콘서트의 경우 매회 약 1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찬원의 콘서트는 언제나 매진 행렬을 이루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는 무대로 유명합니다. 그의 콘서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자리가 아닌 팬들과 소통하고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을 제공합니다. 이찬원은 콘서트에서 팬들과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의 사랑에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또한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엔터테이너로서의 면모를 다방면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가 보여주는 유머와 따뜻한 성격은 팬들은 물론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으며 이러한 활동은 그의 수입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예능 출연료도 방송가에서 상위 수준에 속하며 이는 그가 단순히 출연하는 것만으로도 프로그램의 시청률 상승에 기여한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수익 구조가 매우 안정적이며 앞으로도 상승할 여지가 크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의 인기는 꾸준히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새로운 음악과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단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그의 꾸준한 노력과 재능, 그리고 팬들에 대한 진정성 어린 감사에서 비롯된 결과라는 점에서 더욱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이처럼 이찬원은 한국의 대중가요계를 넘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예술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